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하노이 기차역입니다. 저는 오늘 하노이를 떠나서 닌빈이라는 도시로 이동을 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기차를 타고 2시간 조금 넘게 남쪽 방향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베트남 하노이 와가지고 이제 뭐 하롱베이라든지 아니면 사파, 그리고 또 닌빈이라는 이 도시를 많이 간대요. 일단 제가 기차 시간이 아직 조금 여유는 있는데 오늘은 기차를 슬리핑 기차로 예약을 했습니다. 꼴랑 2시간 가는데 슬리핑 기차로 예약을 했어요. 기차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냐? 하여튼 여러분 기차 타고 닌빈으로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자, 역은 이렇게 생겼네요. 되게 아기자기하게 생겼다. 저는 이미 인터넷 온라인 통해 가지고 예약을 했고, 그 바코드가 있거든요. 나중에 그거 찍고 들어가면 되지 않나 싶은데요. 일단 여기 내부에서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Я тобі скину ссылку.
지금 현재 시간이 2시 43분인데 입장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일단 휴대폰에 이런 바코드가 있거든요. 요거 보여주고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Bạn này Ninh Bình.
네, thank you. 자, 닌빈으로 출발해 봅시다. 기차 KTX 같은 시설을 바라는 거는 모르겠지만 지금 딱 봐도 열차 누워서 가는 곳 이렇게 보이나? 아래 이게 안에 보이나요? 일단 저도 베트남에서 기차 처음 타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약간 어리버리 저도 하고 있는데 일단 들어가서 뭐 안내해 주겠죠. 좌석이랑 다 물어봐야겠다.
Hello. Class number 10.
10? 아, 10? 오케이. 아, 요거구나, 요거. 10번으로 가라고 하는데 이게 몇 번이야? 아, 7번이구나. 하나, 8. 저기 앞에가 10번입니다. 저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8번 칸이래요. 베트남에서 기차 탈 일이 과연 있을까 싶었는데 이번 기회에 닌빈이라는 곳을 가면서 기차를 타게 됐는데 지금 여기가 10번이거든요. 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10번에서 그러면 이게 그러면 제가 요거 여긴가 봅니다. 1, 아, 제가 시트 2번, 요거 2번, 2번이면 밑에 칸 여기입니다. 여러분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겼고 4명이서 누워서 갈 수 있는 공간인가 봐요. 좋다. 자, 일단 짐부터 풀어놓고 이제 기차 타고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플러그도 있고 조명도 있고 USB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충전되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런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옷걸이 걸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 위에 층은 난 못 올라가겠다. 요렇게 생겼는데 화장실 어떻게 생겼나 한번 가볼까요? 이거는 그냥 세면대. 그래도 손 씻을 수 있게 이렇게 핸드 워시도 들어있네. 이건 옆 칸으로 가는 것 같은데?
그죠? 와, 시원하다. 근데 여기 화장실이 이쪽이 아닌데? 아, 화장실 이거구나. 여기 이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그냥 깔끔하네요. 지금 이 기차가 꼭 우리나라 옛날에 무궁화호 그런 거랑 약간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 아, 오늘 진짜 여러분 너무 습해요. 와, 너무 습해. 근데 기차 안에 에어컨 틀어놔가지고 시원해서 좋다. 제가 지금 이렇게 누웠거든요. 누웠을 때 다리가 끝에까지 안 닿습니다. 다리 이렇게 해도 안 닿아요. 제가 키가 별로 안 크지만 한 180cm 정도 되시는 분들까지는 아마 편하게 누워서 갈 수 있지 않을까. 아, 좋다. 그리고 저기 천장에 지금 에어컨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가지고 시원하고 너무 좋습니다. 한 오후 5시 40분 정도 도착 예정이라고 하는데 아직 숙소 예약도 안 했어요. 아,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기차역 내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좀 몇 개 봐놓은 건 있는데 직접 찾아가서 그러고 그냥 체크인 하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닌빈에서 뵙겠습니다. 자, 여러분 닌빈입니다. 다 왔습니다. 이제 내려야 됩니다. 2시간 10분 걸리네요. 2시간 10분. 2시간 10분 만에 닌빈에 도착했고, 아, 조금 기차가 근데 개인적으로 슬리핑 버스가 난 것 같은데요. 기차는 너무 덜컹덜컹거리니까 잠을 잘 수가 없네요. 사실 버스는 그 정도로 덜컹거리지는 않는데 하여튼 조금 잠도 못 자고 부시시한 상태로, 아, 게다가 지금 앞에 보이는 이 베트남 여성분이 저랑 같은 방에 있었는데, 아, 전화를 그냥 2시간 내내 그 베트남 굉장히 하이톤으로 통화를 하셔가지고 시끄러워가지고 잘 수도 없었고, 저기 앞에 보면 남자 역무원분 계시죠? 저분이 돌아다니면서 닌빈이라고 방문 다 열어제치고 내릴 준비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미리 조금 나와 있는 상태고요. 보니까 중간중간 기차역에서 사람들 내리고 타고 할 거 아니에요. 중간중간 멈출 때 굉장히 짧게 멈추고 바로 출발하더라고요. 자, 내립시다. 와, 와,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더 가는 사람들도 있네, 이렇게. 닌빈에서 사람들 많이 내리지 않을까 싶은데 또 생각보다 그렇게 내리는 사람이 많이 보이진 않네요. 오히려 타는 사람들이 더 많지. 그렇다는 거는 지금 하노이에서 닌빈 오는 사람보다는 닌빈에서 더 깊숙이 내려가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내 뒤에도 뭐 내린 사람이, 제 뒤에도 내린 사람 없는 것 같고, 뭐 앞쪽에 내리는 사람들이 조금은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 내리는 것보단 탑승하는 사람이 많은데요? 아니 그러면 하노이에서 닌빈 왔다가 닌빈에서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지? 뭐 이쪽으로 나가면 되겠죠? 일단은 제가 가려고 하는 데가 땀꼭? 탐콕? 영어로는 탐콕인데 땀꼭인가 하여튼 그쪽 지역으로 이동을 하려고 하거든요. 나가가지고 택시 타고 이동하면 되겠죠? 일단은 오늘을 넘어가서 아고다 같은 데 지금 예약은 안 한 상태고, 근처에 식당들이 좀 있는지 이런 것도 여부도 좀 보고, 조용한지 안 조용한지 이런 것도 좀 본 다음에 그냥 walk-in으로 예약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왜 이 닌빈이라는 곳에 왔냐면, 여기가 고대 도시로 자연경관이 엄청나게 예쁜, 약간 라오스로 따지면은 그 방비엥 같은 그런 도시가 아닌가 싶어요. 일단 기차역 밖으로 나왔는데 여기는 그랩이 잡힐란지 모르겠다.
Quý khách trong sân ga lưu ý điểm bánh.
그리고 택시 호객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그런데 밖에 그랩 같은 게 잡힐까?
Nhà ga nhắc quý khách trên sân ga đứng cách xa đoàn tàu trên đường sắt số 1.
한번 일단 그랩 잡아봅시다. 제가 호객을 하시는데 잠깐만, 그러면 제가 이분한테 한번 물어봐야겠습니다.
Commercial, ok, biết rồi. 100, 100.
에?
Yeah.
100?
Grab will cost you 120.
Yeah.
제가 지금 그랩을 찍어보니까 12만 동 정도 나온대요. 그러니까 자기가 그랩보다 싸다고 하는데 진짜 그 말이 맞네요. 자, 일단 요 차인가 봅니다. 저는 요 차 타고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이구, <laughs> 스페어 타이어, 스페어 휠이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택시 기사님께서 내려주셨는데 안쪽으로 들어가는 골목에는 차가 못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아저씨가 뭘 얘기했냐면 one day tour, 자기가 가이드 해주는 one day tour 같이 다닐 생각 있으면 연락해라 그러면서 하루 종일 아침에 태워서 뭐 이렇게 여기 투어 다니는 그런 위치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사원도 있고 경치 좋은 그런 데 갔다 오는 게 70만 동 자기가 그렇게 받겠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서 왓츠앱 아이디를 서로 교환을 했고요. 약간 태국의 빠이 같은 느낌이 드는 약간 그런 곳에 왔습니다. 일단 투어 이런 여행사들도 있으니까 내일 이런 것도 좀 알아보고 하면 되는데, 일단 여러분 숙소부터 가야겠습니다. 숙소 제일 중요한 건 숙소니까요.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요 홈스테이 쪽을 지금 제가 검색을 해서 온 거거든요. 큰 길가에서 안으로 한 100m는 안 걸은 것 같아요. 한 70m 정도 걸었나? 근데 일단은 운영이 되고 있는 건가? Hello.
Ok.
오케이?
Ok, Lullaby. Yes.
Close. 아,
Nó bảo nó ở Lullaby mà. Con đâu?
여기 지금 동네 주민이 그냥 열어주셨는데 저기 사람, 아, 있다, 있다. 사람 있는 것 같다.
Ok, Lullaby.
오케이, 오케이.
Lullaby.
How much?
To 300.
300?
Yes.
여기 일단 왔는데 손님이 저밖에 없나 봐요.
Okay.
자, 일단 방에 한번 들어가 봅시다. 30만 동짜리 방은 어떤지 한번 볼게요. 자, 체크인했습니다. 아유, 방 깨끗하다. 책상 있고. 이 정도면 여러분 굉장히 좋은데? 네.
Mr. Three.
응?
To add hot water. Hot water.
아, hot water.
Yes.
응.
Okay.
여러분, 어쨌든 잘 도착했습니다. 이 닌빈이라는 곳은 되게 고급진 그런 호텔들은 많지 않아 보여요. 구글에서 검색했을 때도 좀 그렇게 나오고, 아, 근데 나 너무 끈적끈적하다 진짜. 근데 일단 씻어야겠는데 일단 방 잠깐 보여드리면 깨끗해요. 바닥도 다 새로 한 것 같고, 그러니까 지은 지 얼마 안 된 건지 리모델링 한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깨끗하고, 가장 좋은 거는 책상이 있다는 거 너무 마음에 들고, 그 다음에 화장실 한번 볼까요? 어이구, 화장실이 왜 이렇게 넓어? 샤워 공간 엄청 넓고, 뭐 저 샴푸랑 이런 건 있으니까요. 그리고 요렇게 생겼습니다. 잠깐만, 칫솔 있니? 칫솔도 있다. 칫솔 치약 있고요. 기본적으로 30만 동 16,000원. 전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괜찮고, 너무 배가 고픈데 이 찝찝함 때문에 일단 씻긴 씻어야 될 것 같아요. 빨리 씻고 나가보겠습니다. 제 숙소에서 지금 한 5분 정도 걸어 나왔습니다. 요 앞에 이제 그 땀꼭에 그 호수가 있는 곳이고요. 그곳까지 지금 슬슬 걸어가고 있는데, 이 주변에는 확실히 보니까 식당들이 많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사람이 많지가 않네요. 지금 보면 식당들도 거의 지금 걸어다니면서 제가 보고 있는데 식당들이 거의 텅텅 비어 있어요. 백인들 조금 보이긴 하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고, 지금 닌빈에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가 한국에 되게 유명한 그 호수라고 하는데 지금 밤 시간이어가지고 사실은 아무것도 안 보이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호수까지 한번 나와봤습니다. 왜 이렇게 배들이 많어? 이런 분위기입니다. 지금 구글에서 좀 검색을 해봤는데 여기가 한국 분들한테 조금 유명한가 봐요. 볶음밥이 맛있다고 그런 평이 좀 많아서 일단 그 구글 검색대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진짜 베트남스럽다.
Hello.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ảm ơn.
Yeah, welcome.
야, welcome.
Yeah.
진짜 오늘 너무 습하네요, 여러분. 습한 정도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지금. 가만히 있어도 땀이 나. 여러분, 다시 숙소에 돌아왔습니다. 진짜 너무 습합니다. 지금 베트남 다른 지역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태풍이 지나간 다음에 지금 하노이 그리고 오늘 닌빈, 와, 습한 정도가 심각할 정도예요. 너무 힘들어서 제가 그렇게 1년 동안 여름나라를 돌아다녀도 오늘같이 힘든 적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지금 하여튼 1년 중에서는 가장 습했던 날 같아요. 와, 그냥 밖에 100m만 걸면요, 온몸을 사우나 한 것처럼 땀이 막 이렇게 몸이 젖는다고 해야 될까? 오늘은 그냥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못 돌아다닐 것 같습니다. 밥도 사실은 대충 먹는 둥 마는 둥 하고 그냥 왔습니다. 안 들어가더라고요. 다음에 이제 이 닌빈에 도착했으니까 좀 밖에 경치라든지 관광 명소 같은 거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오늘은 저 쉴게요. 다음에 봬요. 안녕.
얼굴에 미소가 번지고 난 너에게 빠져 번지 왜 이러는 건지 알 수도 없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널 마주치지. You make me feel so high. 넌 나를 높은 곳 데려가. 내가 널 궁금하게 하지. 두근거린 마음이.